자, 가세요.
너네 빨리 김치.
음,
너네 집 김치 좀 맛보자.
알겠슈.
잘 먹겠습니다.
퍼즐 퍼졌다.
음!
와!
화났다, 화났다, 표정 봐.
음.
아, 나 지, 진짜 라면 안 먹는데 저거 먹고 나서 계속 생각났어, 라면.
음.
아, 다이어트를 시작하면 월요일이 제일 힘들어.
아까 어묵을 넣기 때문에 그 어묵에서 그 쫙 올라와가지고.
맞아.
아, 파김치.
어, 일로 파김치, 일로 파김치.
일로 파김치?
일로.
할머니가 해준 거.
아, 파김치 맛있다.
음.
음.
초등학교 때는 친구 집에서 딱 가면 항상 저 라면 끓여 먹고 그랬는데.
그래.
그럼.